1번은 될 때까지 하면 되는 전문가. 이들한테는 무엇보다도 목표가 중요해요.
목표지향적이다.
목표지향적이죠. 목표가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단기적일 때 아주 그 자기 실력을 이렇게 맞출 수 있는데 협업이 좀 어렵기도 하다라는 게 있어요.
네.
아, 덕불장군 같은 느낌이 좀 있나?
6번이 한국형이에요. 현실적인 이타주의자. 한마디로 오지라퍼입니다.
아.
영업 능력이 뛰어날 수도 있고 특히 사람과 사람과 관계에 아주 능하다라고 보시면 되죠.
능글능글하구나.
예, 예.
자글자글하고.
성격도 좋습니다. 그리고 책임감도 강하고요. 예.
직원으로 되게 좋은.
아주 좋죠. 특히 뭔가 시작해야 될 때 그 4번들이 반드시 뽑아야 돼요.
오. 아하.
그러네요.
6번은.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다 해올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이걸 계산해봐야겠네.
소울넘버를 보고 해야 되겠네.
그렇죠.
자, 그러면 제일 궁금한 거.
네.
2021년에 돈을 잘 버는 넘버는?
4번입니다.
아이고!
어?
아이고!
돈을 제일 잘 버는 넘버.
예, 예.
아니, 근데 그거보다도 그러면 연애가 제일 잘 되는 넘버는 몇 번입니까?
아유.
9번입니다.
9번, 9번!
9번입니다.
9번, 9번!
잘하시. 아, 연애가 가장 잘 되는 넘버 9번.
원하는 일까지.
이번 수업은 이 집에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함께 알아가는 시간이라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